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우은숙님의 재혼 이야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우은숙님은 이영하님과 오래전에 이혼을 하시고 한 15년 됐다고 하더라고요. 작년에 이제 유영재님하고 재혼을 했는데 선우은숙님들의 팬이 걱정이 많지요. 저도 이제 선우은숙님의 팬으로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이번 케이블 방송의 내용을 보고 이름을 사주와 같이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이제 그동안 제가 좀 지켜봤어요. 수업 시간에는 제가 이제 두 분의 이름을 가지고 또 사주를 가지고 설명을 많이 해드렸는데, 제가 이제 96년도에 처음 이제 한글 파동 성명을 배웠을 때 수업 시간에 이영하 탤런트 그분의 이름을 가지고 이제 공부를 했을 때 배우자와 해로하기 힘들다 이제 그런 이름이라고 했는데, 정말 15년 전에 이제 이혼하셨길래 아, 이름대로 사는구나 이렇게 확신을 가졌었던 기억이 있죠. 선우은숙님이 이제 유영재님하고 재혼한 결혼 생활이 케이블 방송에서 패널들까지도 아주 가슴을 쫄깃쫄깃하게 하는 것처럼 저도 굉장히 불안불안한 마음으로 시청을 하고 있어요. 이미 많은 방송을 통해서 이제 선우은숙님이 이제 재혼한 그 부부에 대해서 많이 알고 결혼 생활을 잘 할 수 있을까 하고 관심이 굉장히 많죠. 선우은숙님이 만난 지 2달 만에 혼인신고를 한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전화로 데이트할 때 들려오는 따뜻한 배려의 말솜씨, 또 따뜻한 격려, 또 따뜻한 칭찬, 따뜻한 인정, 위로 이런 거 많이 이제 받았고, 또 같은 종교인이면서 또 목사님의 또 아들이라고 말한 것에 대해서 같이 이제 신앙생활을 하고 앞으로 또 따뜻한 보살핌을 해줄 것 같았고 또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혼인신고부터 하고 이제 같이 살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오늘 이 선우은숙님의 그 이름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선우은숙님의 선천운을 보면 정인도 있고 겁재도 있고 또 상관도 있고, 그쵸? 그 다음에 어때요? 식신도 있고 편재도 있고 또 편관도 있고 또 여기 또 뭐가 있어요? 또 이 선씨하고 선우는 이제 성이 어때? 두 개죠? 뭐 제갈씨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름에서 다 보면은 비견 겁재가 좀 많고 또 식상도 많고 그런 것에 비해서 인성은 조금 약하죠. 그런데 이제 이름에서 보면 은수가 은수가 이렇게 부를 때 이름의 중심수가 겁재죠. 겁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제가 또 이렇게 표시를 또 따로 해놓은 이유가 있어요. 자, 인성이 식상을 극을 하고 또 상관이 어때요? 관성을 극하고 이런 모습을 가진 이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름의 중심수가 겁재이면서 어때요? 편인을 하고 같이 있고 또 여기 어때요? 조상에서도 겁재와 상관이 만나고 있죠. 그러면 결론은 이 겁재는 무엇을 생을 하죠? 상관을 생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상관이 굉장히 강해요. 또 이름 중심수가 이 겁재이기 때문에 남편과 이혼을 하고서도 두 아이들을 잘 키웠죠. 그러니까 집안의 한 가장으로서 자식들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온 선우은숙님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선우은숙님도 이혼하기 전에도 그렇고 굉장히 가정에서 내조도 잘하고 가정을 잘 꾸리고 그런 부인으로 우리가 이제 또 알고 있었죠. 근데 우리 이 선우은숙님의 또 사주를 한번 보면, 자, 이 선우라는 요 선천운에서 보면은 어때요? 경금이, 자, 여기 써있죠? 상관이 있다. 이 상관이라고 하는 것은 경금일주에서 양이고 자는 음이기 때문에 금생수, 내가 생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음양을 달리하기 때문에 상관이고, 해수는 어때요? 경금도 음이고 해수는 식신인데 음양이 같으니까 식신이에요. 그러면 이분이 경금일간에 해수하고 자수가 식신과 상관이 중첩되어 있죠. 그러면 어때요? 식신과 상관이 중첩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식상이 중첩되어 있으면 인성으로 눌러줘야 되는데 사주에서는 이 진토 같은 경우가 인성이거든요. 또 여기 기토 인성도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기토 인성 있는 건 되게 좋죠. 왜냐면 화생토 받았기 때문에 이 인성이 토로서 굉장히 그나마 힘을 좀 발휘하고 있어요. 물론 해월이나 자월에 기토 정인은 약한 거예요. 근데 이 병화가 생을 해주고 있으니까 조금 낫다는 것이죠. 근데 이 진토는 어때요? 같은 수창고죠. 그러면 이 진토는 이 해수하고 자수하고 합을 함으로 인해서 굉장히 물이 또 넘쳐요. 그래서 이 진토는 편인의 역할을 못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토생금을 해주니까는 나를 또 생을 해주니까 편인의 역할이 어때요? 나를 생을 해줄 땐 좋죠. 이분이 식상이 이렇게 있으면서 그래도 인성이 있기 때문에 말씀하실 때 보면은 생각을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굉장히 말씀하실 때 보면 이 선우은숙님이 솔직하셔요. 근데 우리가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오히려 저렇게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약간의 대담성? 그런 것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사회적으로 문제가 많이 되는 사람들은 보면 자기가 할 말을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경금일간의 해자가 이렇게 식상이 있고 진토도 있어 식상이 좀 왕해졌으니까 이분이 어때요? 사시면서 이렇게 편인이 식상을 누르고 또 정인이 상관을 누르니까 어때요? 굉장히 마음이 외롭고 우울증도 혼자 겪는 거예요. 남들은 잘 모르죠. 우울한 내 환경적으로 굉장히 우울하다는 거. 외롭고. 그래서 선우은숙이 경제적 여건이나 또 나 나름대로의 인기, 또 자식들이 또 경제적인 어떤 안정을 취하고 있고 누가 보더라도 무엇을 보더라도 혼자서 잘 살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 왜 재혼을 갑자기 생각을 했느냐. 이름에서 알 수 있는데 그것이 요거예요. 응? 식상이 어때요? 인성한테 극을 받아서 또 정인한테 상관이 정을 받아서. 그래서 이분이 겉으로 볼 때는 우울해 보지 않고 밝고 명랑한 것 같지만 굉장히 마음이 힘든 거예요. 외롭고 단지 말을 안 해서 뿐이에요. 그래서 이 사주를 보면 해수하고 자수가 식상이 있는데 인성이 눌러줘서 기토, 인성이 눌러줘서 그나마 조금 생각을 하고 인소수 역할한다고 하지만 이 진토가 편인이 눌러주는 게 역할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마음이 굉장히 외롭고 또 힘들었을 것이다. 근데 이분이 진하고 해하고 만나면 진해 원진 기문되죠. 굉장히 총명하고 또 언변도 좋고 그러니까 어때요?
탤런트로서 또 그런 어떤 자기 개인적인 얘기를 하는 그런 프로에 나와서도 굉장히 말씀도 잘하고 인기도 많이 있잖아요. 그렇지만 함부로 말은 하진 않죠. 또 조심하려고 하죠. 그런데 왜 그러면 결혼을 이영하님하고 이혼을 했느냐? 여기 상관이 간을 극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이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야. 이분은 이혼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 사람이에요. 가정을 잘 꾸려서 자식들하고 어때 오손도손 잘 살고 싶은 그런 분이죠. 근데 이름에서 상관이 간을 그래서 이혼했는데 여기 지금 또 하나 남았죠. 이게 또 하나 남은 게 누구냐? 그거예요. 응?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수업 시간에 얘기를 한 게 요 식신이 편관을 극을 하고 있으니 좀 위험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우리 그 파트너이신 유영재님의 이름하고 사주 한번 같이 보면 이분은요 오히려 사주보다 이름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 사주가 경신일주예요. 우리가 이 경신일주는 간여지동으로서 경금도 금이고 신금도 금이잖아요. 간여지동이 비결을 깔고 앉아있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강한 일주예요. 우두머리 격이고 남의 지시나 간섭 싫어하고 그 다음에 간여지동이기 때문에 남녀간의 배우자하고 해로하기가 굉장히 좀 힘든 일주다 이렇게 보는 거죠. 왜냐? 내가 이 집안에서 각건을 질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또 이분이 뭐가 많아요? 상관이 많죠. 경금이 양이고 또 계수가 음이니까 금생수에서 상관이고 또 여기서 또 상관이 있죠. 또 여기 식신도 있죠. 금생수로 음양이 같고 내가 생을 하기 때문에 식신이다. 그 다음에 금극목으로 인해서 여기 또 정재가 있죠. 자, 우리가 이 남녀간의 경신일주는 부부지간에 해로하기 힘들다. 근데 상관이 또 많다. 그 상관이 많으면 또 여기 신중에 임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분 식상이 금생수에서 엄청 많아요. 다행히 여기서 해수하고 묘하고 합의돼서 이 식상을 조금 어때요? 이 갑목이 장생지거든요. 그래서 해묘합으로 좀 약화가 된다고 하더라도 뭐냐면 이 묘목은 이 금생수로 굉장히 습한 이 비를, 물을 이 묘목은 제 역할을 못하고 오히려 이 습목이 더 썩을 수가 있어요.
다행히 이분이 어때요? 42살 운부터는 5, 정사, 또 물론 이제 미대운 요때도 조금 괜찮을 수는 있어요. 근데 어때요? 이분은 일찍 결혼하면 안 되겠죠. 32살 결혼하면 제일 안 좋고, 그 다음에 32살 넘어서 이때부터 결혼하게 되면 어때요? 해묘미 합으로 인해서 조금 좋아지는 에너지는 조금 있어요. 그리고 미토가 어때요? 이 계수를 막고. 그래서 이분이 그래도 DJ도 하시고 아나운서도 하고 이렇게 사회적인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환경적으로 화운이 왔기 때문에 그래도 말로 벌어먹는 직업을 하고 계시는 게 아닌가. 근데 이 사주는 어때요? 변하지는 않죠? 우리 그 유영재님이 시가 신사시로 나와 있는 거지 제가 확실하게 이 신사시라고 제가 알기에는 좀 불확실해요. 물론 여기 선우은숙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뭐 어떤 분은 병술시라고 그러고 어떤 분은 뭐 또 정사시라고 하는데 저도 이 시는 정확하진 않아요. 근데 만약에 이 술토가 시에 있다면 또 오히려 좀 괜찮은 편이라고 저는 보죠. 자, 그래서 이게 유영재님은 이게 식상이 망한 사람들은 굉장히 말조심을 해야 돼요. 그래서 다행히 말로 벌어먹는 직업, 뭐 유튜브도 하고 또 DJ도 하고 또 예전에 아나운서도 하셨다고 하니까 말로 벌어먹는 직업이지만 이분은 인성이 없어요. 그러면은 이 식상이 많다고 하는 것은 완전히 엑셀이에요. 자동차 밟을 때 엑셀만 있지 브레이크가 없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말씀하실 때 이렇게 조심조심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일단 내뱉고 봐요. 내뱉고. 그래서 더군다나 궁합을 본다고 한다면 아까 선우은숙님도 어때요? 수가 많았죠? 해자 질 수가 많잖아요. 응? 근데 우리 선우은숙님도 어때요? 대운이 흐르는 게 어때요? 인묘진 사오미를 흘러서 대운이 흐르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유영재님도 수가 많죠. 그럼 원래 우리가 이제 두 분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들, 평범한 사람들이 이렇게 수가 많은 사람이 또 겨울에 태어난 사람이 또 겨울에 태어난 사람을 만나면 우리가 아, 궁합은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다. 근데 우리는 이미 결혼해서 살고 있어. 그럼 뭐라고 하겠어요? 이미 결혼해서 살고 있는 사람한테 아, 궁합이 안 좋으니까 헤어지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분들의 개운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유영재님을 가만히 보면, 어때요?
재생관이에요. 또 관이 있고 인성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성을 갖다가 선천운이라고 이 사람을 갖다가 사주로 보고 이름을 짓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실제 사주 이걸 봐야 되는데. 그러면 이 유영재님은 오히려 선천운이 이분한테 필요한 용신에 해당되는 게 있는 거예요. 이분은 이 식상이 기신이에요. 기신이기 때문에 이분은 어때요? 이분 사주에서는 오히려 목화 인수가 와야 되는데 지금 어때요? 목화 인수라고 하는 것은 이분한테는 뭐냐면 목은 재성이고 그 다음에 관은 7, 8이고 인성에 이분한테 화가 관이고 토가 인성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명학을 강의할 때 서 이름을 볼 때 우리가 그 기본 도표가 있잖아요. 그 기본 도표대로 우리가 이해는 되는 것 같지만 그분의 그 도표하고 실제 사주하고 이렇게 많이 틀려요. 이분은 식상이 많은데 오히려 조상에서 보면은 이분 같은 경우 식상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면 이런 사람한테 말 못한다, 말재주가 없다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재능이 없다, 예능이 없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지금 어때요? 영자에서 보면 재성이에요. 이분은 지금 이 금생, 금이 많은, 금생수로 수가 많으니까 어디로 가야 돼요? 목으로 와야 돼요. 목으로 와야 되는데 이게 정재잖아요. 이분은 원래는 편재가 더 좋은 거죠. 편재가 뭐예요? 자, 제가 이거 프로그램이 하나, 잠깐만요. 여기 있나? 제가 지금 프로그램을 한번 지금 못 찾겠네 또. 자, 그러면 이분이 인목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 한 칸 넘어갔죠? 자, 한 칸 넘어갔어요. 자, 여기서 볼게요. 자, 이분은 이 편인이 그걸 당했잖아요. 이분한테는 이 편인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인성이 있어야 돼요. 인성이 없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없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말 일단 뱉고 보는 거예요. 생각 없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선우은숙님이 굉장히 마음의 상처를 받는 거예요. 아, 자기가 필요할 때는 말 예쁘게 잘해요. 그런데 자기 부인한테는 부인 되기 전하고 부인이 됐을 때하고 좀 약간 틀리죠. 그래서 이분이 중심수가 그나마 좀 낫다는 거죠. 그리고 선천운도 좋고. 근데 여기서 보면 인성이 어떤 제일 필요한 게 인성인데 이분이 인성이 어떻게 극을 받고 있죠. 그러면 이 구가 뭐예요? 생각과 판단이고 그 다음에 하다못해 지방칸이라도 우리가 문서인데 이분이 그런 게 약한 거죠. 그러면 이분은 내가 공부하고 싶다고 해도 공부가 잘 안 돼요. 그러면 어때요? 학교도 학교운이 좀 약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또 여기서 보면 어때요? 자기가 여기 식상생재가 되어 있잖아요. 오히려 이름이 낫다니까. 이 사주보다. 그리고 그다음에 또 이게 재생관이 되어 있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조금 아쉬운 게 나의 뿌리가 되는 비견이 어때요? 그걸 받고 있죠. 왜? 이 신금의 임수는 어디로 가요? 해수로 갈 수가 있어요. 그래도 경신일주 뿌리는 굉장히 강한 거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분도 대운이 좋아요. 응? 수가 이렇게 많은데 토가 여기도 토 있지, 여기도 토 있지. 그런데 사주 안에서 배우자운이 약한 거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식상이 기신인데 올해 또 계묘년이 왔잖아요. 올해. 응? 올해 계묘년 똑같은 글씨가 또 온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구설이 더 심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식상이 왕한 사람이 또 식상이 왕한 사람을 만났고 또 금수가 식상을 생을 해줘서 강한데 두 분 다 금수가 왕하죠. 그러면 이분들한테는 좋은 개운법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름도 어때요? 이름 지을 때 이분이 여기서 식상이 지금 선천운에 없는데 실제 사주에서는 식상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름을 지을 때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름을 잘 지어야 돼요. 우리가 이름을 지을 때 사주도 안 보고 이름을 상담하는 방법을 배워가지고 작명사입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지금 현재 그게 굉장히 문제인데 우리가 기본에 충실해야 돼요. 기본은 뭐예요? 사주잖아요. 사주가 이렇게 돼 있다는 것을 우리가 증명을 하고 이걸 기본에 충실해서 이름을 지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런 걸 알아야 우리가 심리상담사 분들이나 심리분석사들 또 여러 가지 뭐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이름을 가지고 사람들하고 인간관계에서 또 자기가 수양하기 위해서 배울 때 이런 사주 원리를 알아야 정확하게 우리가 설명을 해줄 수가 있고 교육의 효과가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그랬을 때 그럼 두 사람이 이름을 가지고 한번 아까 여기 잠깐 보였는데 한번 궁합을 보는 거예요. 자, 우리 선우은숙님이 중심운이 2죠. 근데 유영재님은 뭐예요? 중심운이 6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겉으로 봤을 때 어때요? 이분들이 굉장히 목극 토기 때문에 궁합은 안 맞아요. 궁합은 안 맞지만 이름에서 많이 맞춰줘야 되고, 그 다음에 선우은숙님 같은 사람이 만약에 이름을 개명하러 왔다. 물론 선우은숙님 개명하러 안 와요.
유영재님도 개명하러 안 와요. 그리고 또 저한테 뭐 심리상담사 분들이나 아니면은 또 뭐 동양철학을 공부하신다거나 아니면 나의 가족들 이름을 개명을 하려고 했는데 배워서 짓고 싶다. 또 이러신 분들한테는 어때요? 사주를 가지고 이름의 중심을 집어주고 그 다음 대운의 흐름을 보고 했을 때 물론 선우은숙님이나 유영재분이 저한테 개명하러 오진 않죠. 그렇지만 이 이름을 가리고 이 이름을 가리고 개명을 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당연히 사주를 보고 해야 되는 거죠. 응? 사니까 일로 5, 6이 와야 될지 1, 2가 와, 이제 1, 2가 나쁘니까 만약에 5, 6 간다. 그러면 5, 6에서 그 다음에 숫자를 무조건 뭐 상승을 해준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걸 해주더라도 어떻게 그걸 해주느냐 사주를 계속 째려봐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유영재님하고 선우은숙님 같은 경우는 개운법에 대해서는 어때요? 사주를 보고 또 이름 뭐 사주 보지 않아도 개운법은 충분히 다 나와 있지만 어때요? 작명할 때 지금 상담사 자격증 가지고 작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굉장히 우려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 한글 파동성명학에 대해서 기존의 동양철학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지금 사주를 보지 않고 이름을 막 짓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두 분의 궁합, 그 다음에 성격, 아까 사주하고 제가 비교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선우은숙님이 어때요? 상관이 관을 그걸 함으로 인해서 어때요? 한번 이혼하셨고, 또 여기 또 하나 좀 남아있다는 거. 그래서 이 남아있는 것을 어떤 식으로 개운을 해야 될 것이냐. 그런 것을 어때요? 임상과 경험이 많아야지만 설명이 좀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외로움 타는 이름인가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고, 이름은 무의식을 지배하는 거예요. 이름이 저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선우은숙님이나 또 이영재님 같은 경우에 이름이 좀 잘못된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두 부부가 앞으로 해로하기 위해서 선우은숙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두 번의 이혼은 절대로 있을 수 없다. 물론 이분은 그렇게 생각하고 사셔요. 그런데 유영재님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우리 부인의 마음을 헤아려 주고, 우리 부인이 원하는 것은 돈이 아니잖아요. 또 어떤 뭐 깊은 애정을 뜻하는 게 아니라 부드러운 말, 따뜻한 단어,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분은 배려. 그 전화 목소리에서 얼마나 배려를 많이 했겠어요. 따뜻하게 위로해주고, 따뜻하게 격려해주고, 그거를 해줬기 때문에 이분이 결혼을 결정한 거예요. 그리고 또 어때요? 같은 종교고 목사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근데 어때요? 굉장히 지금 술을 많이 드신다고 하잖아요. 술을 많이. 술을 많이 먹는 사람, 그렇게 좋아하는 부인은 대한민국에 없어요. 뭐 선우은숙님이 잘못이 아니에요. 당연히 부인으로서 건강을 생각해서도 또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타기 위해서도 어때요? 건강한 가정생활을 꾸리기 위해서는 부인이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을 일단 파악을 한 다음에 거기에 맞춰야죠. 물론 선우은숙님도 엄청 많이 맞추고 있죠. 자, 그래서 올해 계묘년은 좀 잘 넘어가야 되고, 갑진, 을사, 갑진, 진토가 좀 안 좋죠. 을사, 을은 저기 하다도 사, 사가 또 이제 앞에 뭘 달고 오냐 따라서 그 다음 병오, 좀 조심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아마 병오, 정사 이때가 되면 두 분 다 원하는 이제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낮게 지내니까 올해하고 내년에 조금 잘 지내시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지 않을까. 근데 아까 보니까는 우리 선우은숙님이 대운 자체가 또 상관대운이에요. 상관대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서로가 좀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거 지나고 나면 또 대운이 조금 나아지니까 마음고생을 한 만큼 또 행복의 크기도 크게 다가오지 않을까 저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 선우은숙님 팬, 또 우리 유영재님 팬들이 옆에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힘을 또 보태주셔서 건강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동안 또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제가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가 이렇게 많이 또 나오네요. <laughs> 원래 이렇게 하려고 한 건 아닌데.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세요.